오늘 어떤 촬영 하냐면요. 오늘 너무 편하게 왔죠, 지금. <laughs> 트레이닝복을 가져왔습니다. 아주 편한 운동복 차림으로 왔는데 그 이유는 제가 가장 사랑하는 브랜드를 소개해드리려고. 룰루레몬이라는 브랜드인데 제가 현역 시절 되게 오래전인데 그때는 이 브랜드가 한국에 없었어요. 그래서 캐나다에만 있고 미국에만 있고 거기서 몇 년치 입을 훈련복을 이제 사오는 거죠. 그래서 한국에서 계속 입고 또 외국 나갈 기회가 있으면 가서 또 사오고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부터 입었는데 이제 그 브랜드가 어느새 한국에 들어왔고 청담에 하나만 매장이 있었다가 그게 지금 너무너무 잘 돼서 지금은 엄청 매장이 많아요. 마치 내가 키운 브랜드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 그런 애착이. 전 진짜 그래요. 왜냐면 한국에 없을 때부터 나는 캐나다에서 사 입었는데 그게 지금은 우리나라에서 뭐 모든 여성의 로망인 브랜드가 됐잖아요. 그쵸?
그 로망을 내가 키웠다.
지분이 있다. <laughs> 지분이 있다. 근데 제가 또 좋은, 그러니까 제가 이 브랜드를 사랑하는 거를 룰루레몬에서 봐주시고 ambassador, 브랜드 ambassador 활동을 한 적도 있어요. 그 기간이 끝나도 계속 사 입는 내돈내산 가장 사랑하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오늘도 그래서 소개를 하고 싶고 추천을 하고 싶은데 대체 뭘 가져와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2박 3일은 고민했어. 일단 요거, 이게 룰루레몬을 키운, 잘 되게 한 그런 이제 아주 메인 디자인이에요, 이게.
네.
이게 메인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필라테스 선생님들 다 갖고 있는 그런 옷.
아,
이게 되게 신축성이 좋고 시원해가지고 뭐 너무 잘 아셔서 사실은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어. 이거는 색깔별로 있습니다, 저는.
빨주노초 파남보.
네.
어,
이 딱 똑같은 옷으로. 그만큼 편해서 다른 디자인이고 뭐고 이것만 색깔별로 다 가지고 있어도 이제 뭐 너무 마음이 따뜻하다.
아, 갖고 있는.
<laughs> 요렇게. 이런 식으로 입고 이제 필라테스 수업을 하는 거예요.
음,
요거는 좋은 게 잘 보시면 이것도 룰루레몬 레깅스 유명하잖아요. 근데 그 레깅스가 엄청 재질이 좋고 편해서 유명한 건데 레깅스가 아니고 약간 조거.
그죠. 어, 어,
약간 이렇게 조거 팬츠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 좋아하는 게 너무 레깅스만 입는 거를 그렇게 그닥 선호하지 않아요.
어.
이유는 이제 그 레깅스만 입고 밖에 다니기 좀 그렇잖아. 그냥 좀 이제 마음이
근데 요즘 약간 레깅스만 입고 다니는 사람들 되게 많아요.
많지. 그 사람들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고 <laughs> 내가 너무 옛날 사람이다. 그래서 뭔가 바깥에 다닐 때는 사실 레깅스를 이제 갈아입는 편인데, 다른 바지로 갈아입는 편인데, 이 바지는 약간 조거니까 레깅스도 아니고 이거 선생님들도 많이 입더라고요. 선생님들 물론 레깅스 더 많이 입지만 이제 레깅스가 조금 민망하다, 좀 마음이 힘들다 하시는 분들한테 완전 찰떡. 그래서 이 바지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그래서 이런 식으로 위아래 이렇게, 이건 진짜 아까 말씀드린 그냥 기본 레깅스. 기본 레깅스고 요렇게. 이것도 엄청 시원한. 그러니까 요가하거나 필라테스 할 때 제일 중요한 건 그 이제 너무 면이 더우면 덥고 땀나고 이게 또 뛰는 그게 아니잖아요. 근데 막 필라테스 하고 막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하고 막 기구 쓰고 이러는데 막 너무 덥고 땀이 막 줄줄줄 나면 조금 그렇잖아요. 조금 멋없잖아요. 그래서 다 재질이 보통 내가 입고 하는 게 다 시원한 거. 시원하고 신축성 좋고 좀 핏되고 그런 덥지 않은. 물론 이걸 입고도 땀 많이 흘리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아주 좋은 훌륭한.
아, 땀이 나고 흡수를 된다.
그치? 땀 흡수. 나는 그걸 제일 먼저 보고 고르는 편인 것 같아요.
아,
이런 거 제일 좋은 게 안 망가져. 옷이.
아, 내가 늘어나거나 그렇죠.
진짜로, 진짜로. 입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빨고 빨고 또 빨아도 거의 망가지는 게 없어요.
그러면은 중학교 제품을 아직도 입는가 안 입는가?
아닌데. <laughs> 아니, 그거는 사이즈가 안 맞으니까.
사이즈가 안 맞아서.
그때는 애기였잖아. 사이즈가 안 맞아서 못 입는 거고. 근데 진짜 다른 브랜드 있잖아요. 룰루레몬 말고 다른 요가복 브랜드 되게 많잖아요. 근데 그거랑 이제 룰루레몬의 차이를 설명을 하자면, 다른 것들은 막 많이 빨고 많이 입고 그러면은 뭐 살짝 목이 늘어난다든지 때가 탄다든지 재질이 좋았다가도 뭐 보풀이 일어난다든지 그런 여러 가지 이렇게 그 사용감이 느껴지는데, 룰루레몬 게 아마 거의 제일 망가지지 않는 옷이 아닐까. 그래서 실제로 지금 제가 아까 갖고 온 이런 바지들은 몇 년씩 입은 거예요. 버리지 않는다. 이게 재질이 좋을 뿐더러 별로 안 망가져. 늘어나질 않아요. 레깅스도 안 늘어. 내가 봤을 땐 그래서 비싸. 너무 비싸. 지금 이렇게 바지 2개, 위에 거 2개 이렇게 60만 원. 60, 70 정도 되는 것 같아.
사면은 한 3년은 입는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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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년은 아무것도 아니야. 너무 공감하실 거예요. 룰루레몬 입으시는 분들 이미 많기 때문에. 레깅스가 진짜 너무 비싼 거예요. 근데 다른 브랜드는 레깅스를 한 3, 4만 원? 3, 4만 원 정도에 살 수 있다면 룰루레몬은 레깅스가 14만 원 막 이래. 너무 비싸잖아요. 일단 막 3배, 4배 이렇게 되니까 처음에는 되게 아니 아무리 그래도 레깅스가 레깅스지 뭘 그렇게 14만 원, 15만 원 할 일이 있나 하고 되게 이렇게 뭔가 떨떠름하게 사. 너무 비싸니까. 살 때 기분이 별로 안 좋아. <laughs> 살 때 기분이 별로 안 좋아. 기분이 별로 안 좋아. 기분이 안 좋지만 입다 보면은 아, 왜 비싼지 알겠다. 뭐 나야 고등학교 때부터 지금 15년째 입고 있으니 너무 뿌듯하지. 다음 영상 필라테스 수업할 때 여기서 내가 뭐를 입고 할지는 아직 결정은 안 했지만 꼭 입고 수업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제가 앞에 필라테스 할 때 입을 옷을 소개를 했잖아요. 근데 오늘의 저의 개인적인 목적은 좀 따로 있어요. 룰루레몬이 요가복이긴 하지만 바깥에 놀 때 혹은 그냥 다닐 때 또 입을 수 있다. 그러기에 너무 좋다 라는 거를 저는 조금 어필하고 싶어서 이제 제가 입고 보여드릴 착장을 요가복, 요가 할 때 입는 거 말고 좀 다닐 때 그냥 평소에 입는 룩으로 가져와 봤어요. 그래서 입고 왔습니다. 첫 번째. 이거는 필라테스 수업을 받으러 갈 때예요. 그러니까 이러고 가서 도착해서 레깅스로 갈아입는 거예요. 이 위에 건 충분히 운동할 때 입을 수 있어요. 크롭 기장이고 그리고 재질도 운동할 때 입는 재질이기 때문에 입고, 근데 이제 바지가 지금 보면 엄청 얇은, 엄청 얇고 편한 조거 팬츠예요. 요게 제 필라테스 가방이거든요. 이 제품도 룰루레몬. 오늘은 다 룰루레몬으로 가져왔어요. 이렇게. 가방도 귀엽지?
아, 그렇죠.
응. 필라테스 딱 크기도 뭔가 필라테스 할 것 같은. 그러니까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필라테스 수업을 가서 이제 가서 바지만 레깅스로 갈아입고 수업을 후딱 하고, 그리고 또 바지만 갈아입고 이제 나오는 거죠. 바깥에를 걸어 다니는 거지, 이러고. 그럼 이제 뭐 민망한 것도 없고 예쁘고. 이 가방 내 최애 룰루레몬 가방. 귀여워서 앉아도 되나?
아,
<laughs> 이 가방 안에는 필라테스 양말이 들어있습니다.
아,
필라테스 양말이 들어있고 뭐 별로 소개할 거 없는데요. 미스트가 들어있습니다.
언제나 갖고 다니는 미스트. 그 손세정제 있나요, 없나요?
핸드크림. 핸드크림 미스트. 이 자꾸 뚜껑이 열리는 미스트. 미스트 2개. <laughs> 차키, 이어폰.
이어폰.
줄 이어폰을 선호합니다.
아, 왜 에어팟 안 하고?
아날로그 감성. 아니, 이렇게 다닐 때 요 에어팟은 줄이 없잖아.
어.
그거보다 이렇게 했는데 줄이 이렇게 있으면 뭔가 좀 간지나잖아. 아니야? 아니야?
이어폰은 무조건 줄이어야 한다.
그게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좀 간지가 난다.
간지가 난다.
나는 폼생폼사를 항상 <laughs> 예쁘다. 그리고 요거 운동할 때 이런 거 아시죠? 이런 scrunchie 하나 꼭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거울 있고요. 끝이에요.
이 바지는 제가 화가 나서 자른 게 아니고 원래 디자인이 이거는 엄청 시원해.
디자인이.
룰루레몬의 특징, 안 입은 듯한 느낌의 옷들이다. 룰루레몬 옷은 다 편하니까. 근데 이따가도 보여드리겠지만 되게 레깅스가 아닌 그런 옷들도 예쁜 게 너무 많은데 편하기는 똑같이 편해. 그래서 입고 다니기 너무 좋죠. 짜잔, 짜잔,
짜자잔.
짜자잔. 어둠의 자식.
볼드모트.
<laughs> 일단은 두 번째 제가 입고 온 착장은 all black 착장인데 밝은색 옷을 위주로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는데 사실 검정색의 옷이 60, 70%를 차지하기 때문에 선택을 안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입고 왔고 이 룩은
어디 갈 때 입으면 좋죠?
어디든 어디든 진짜 어디든. 사실은 수업도 이러고 들은 적이 있긴 해요. 제가 좋아하는 룩이에요. 안 예쁜가요? 그냥 계속 이러고 다녀 나는.
이런.
이것도 룰루레몬 가방이거든요. 이것도 챙겨봤는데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짐이 조금 많을 때 아까 이 가방보다는 조금 크죠, 사이즈가. 그래서
거의 본인이 들어가도 될 것 같은.
좀 커 보여 많이.
많이 커 보여요.
<laughs> 오늘 이것들 다 여기다 넣고 오느라고. 근데 짐 많을 때 좋아 진짜. 짐 많을 때 좀 좋고 여기에 이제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렇게 물통을 고정할 수 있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물통 넣고 마실 거 넣고 짐들 뭐 핸드폰, 팩트, 뭐 미스트 다 일단 다 넣고 그릭 요거트 이렇게 간식 같은 거 그런 것도 넣고 줄 이어폰 하고 커피 들고 간식.
아, <laughs> 간지.
그러고 아무도 안 쳐다보고 아무도 안 쳐다보고 걸어다니기.
아무도 안 쳐다보고.
나를 쳐다보지 마. 나랑 눈 마주치지 마. 그런 컨셉. 왜냐면 all black, chic. 이제 컨셉을 설명을 하자면 약간 무용과 학생 같은 그런 컨셉인 거죠.
무용과 학생 같은.
되게 막 두껍게 입지 않았지만 all black으로 인해서 조금 길쭉해 보이는, 색깔이 없음으로써 조금 차가워 보이는 그런 도도한 이미지. 어때, 어때, 어때?
시크하고 도도한 이미지. 아, 잘 어울려.
그런 느낌.
그리고 또 거기에다가 지금 손에 또 포인트를 주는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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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죠. 이제 마지막! 이거 하면 날 건드리지 말아라. 아, 근데 사실 이거 따로 이렇게 멜 수 있는 거 있는데 나는 그냥 오늘은 그냥 가져왔어요. 오늘은 그냥 가져왔는데 그럼 이제 진짜 좀 운동하는 애 같지?
운동하잖아요.
피겨 선수 같지? 피겨 선수 같죠?
피겨 선수 같으면서 또 무용과 학생 같고 또 시크해 보이고 도도해 보이고.
그거야. 바로 내가 원한 게 그거야. 그래서 이 옷을 소개해봤어요. 요거는 되게 허리는 이렇게 잡아주지만 여긴 여유가 있어서 시원하기도 하고 편하기도 하고 제가 또 카페충인데 그냥 이렇게 입고 카페 가기도 해요, 많이. 그래서 그냥 여기다가 그냥 이 큰 가방에 아이패드 하나 넣고 그냥 책 하나 넣고 그냥 그러고 카페 가서 커피 시켜놓고 줄 이어폰 하고 <laughs> 그리고 영상 보면서 아무도 말 걸지 말아주세요.
줄 이어폰 하고.
<laughs>
그리고 손으로
폼 롤러는 룰루레몬이에요. 그리고 되게 예쁘죠? 색깔도 예쁘고.
네, 그라데이션이 돼 있어요.
네. 그리고 사이즈도 이런 뭔가 알맞은 사이즈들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거보다 더 작은 것도 있고. 근데 이거 일단 룰루레몬에서 나온 폼 롤러라 당연히 저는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조금 더 자극을 줄 수 있는 것 같아요.
네네.
허리나 뭐 다리나 다 할 수 있죠. 근데 더 좋은 거, 이걸 산 진짜 이유 또 있어요. 두 개.
<laughs> 안 빠진다.
두 개, 두 개, 두 개.
와.
이렇게. 안에 나와.
근데 저걸로 하면 진짜 죽긴 하겠다.
이제 얘는 좀 부드러워요, 바깥에 거는. 근데 이건 진짜 딱딱해서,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laughs> 여기다 우리가 몸무게를 싣고 밀면은 진짜 자극이.
어,
그래서 얘는 조금 아파. 근데 이제 지난번 영상에도 그랬듯이 운동선수들은 좀 아픈 거 즐기거든요. 그래서 변태잖아. 아파하면서 막 계속 하잖아. <laughs> 그게 바로 나. <laughs> 그래서 나는 이거보다 이거 훨씬 더 많이 쓴다. 이걸 빼서 얘로 많이 쓰고 허리 제일 많이 하는 거 같네, 폼 롤러로.
근데 지금 이렇게 들고 있으니까 되게 도깨비 방망이 같은데.
그니까. 무기가 되기도 하는.
폼 롤러를 하다 보면은 옷이 살짝 이렇게 폼 롤러랑 같이 말릴 때가 있는데.
오, 해봤어.
아, <laughs> 당연히 말릴 때가 있는데 룰루레몬은 그런 게 있나요?
해본 분. <laughs> 해본 분.
없나요?
룰루레몬은 안 그래요. 아까 저 보여드린 저 파란색 티셔츠 저렇게 핏되는 그런 소재는 안 그래.
아,
안 그래요. 사이즈도 근데 좋죠. 크지 않으니까. 아, 그리고 이렇게 이 스포츠 top도 있잖아요. 룰루레몬에는. 제가 지금 all black으로 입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안에 핑크색으로 살짝 보여도 예쁘게 그렇게 입어봤어요.
아, 아,
그 top도 색깔별로 다 있는. 그것도 나중에. 아, 그리고 <laughs> 제가 지금 all black으로 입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all black이 너무 차갑다, 좀 과하게 차갑다 하면은, 그리고 또 춥다, 추울 수 있으니까 이동할 때 이런 걸 걸쳐줘요. 위에 요렇게. 이것도 운동복이니까 재질은 말할 것도 없어.
아,
너무 편해. 근데 이게 이제 이걸 뭐라 그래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지퍼 있는 거?
아노라.
아노락. 오. <laughs> 그래서 이런 그 이제 겉옷 느낌으로. 그리고 이 하늘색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입었는데 이거는 제가 사진으로. 내가 너무 좋아해. 이 옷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게 되게 여기 이렇게 스트링이 있어가지고 또 귀엽고 이 핏이 귀엽다고 해야 되나? 이 색깔이 예쁘더라고. 내가 어릴 때 제일 싫어했던 색깔이 핑크색인데 요즘 핑크색 number 2야.
어, 넘버원.
블랙.
아, 블랙. <laughs> 아, 그래도 이거는.
<laughs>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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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
요롱.
<laughs> 짜잔! <laughs> 지금 뭐가 보이시나요? 어디가 보이시나요?
바다요.
와! <laughs> 안 해줄 거야? 안 해줄 거야? 지금 마지막 착장인데 이거는 아까 보여드렸던 것과 조금 다른 느낌. 말 그대로 진짜 여행룩. 아까는 이렇게 되게 운동을 다니는 그런 코디였잖아요. 근데 지금은 조금 더 편해 보이는 여행을 갈 때. 여행을 가서 뭐 바닷가를 거닐다. <laughs> 바닷가를 거닐다 룩이고, 알죠? 커피. 손에 커피 하나 있어야 되고, 둘 이어폰 껴야 되고. 되게 편한 룩. 그러니까 여행 갈 때 왜 이제 장거리 운전을 해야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좀 많이 걸어야 될 수도 있고, 뭐 구경할 게 많다던가 이제 그럴 때는 이 바지 너무 편해 보이죠?
이거, 이건 약간 좀 다르다. 그 뭔가 요가나 이런
요가복 느낌은 아니죠. 그래서 룰루레몬에서도 일상생활 할 때 입기에도 너무 편하다라고 적혀 있었던 것 같아요.
이게 2주 전에 산.
가장 최근에 산. 가장 최근에 산. 부산 룩. 부산 룩. 되게 편하게. 그렇지만 여행 갈 때는 아까 같은 그런 시크함 굳이 필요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밝은 색으로 연보라색 바지, 그리고 안에는 이렇게 민소매를 입었지만 이제 민소매만 입고 다니기엔 좀 너무 옛날 사람이라 겉에 이렇게 하나 걸쳐줘 봤습니다.
이제 안
<laughs> 이거는 이게 되게 비치죠? 되게 얇아요. 엄청 얇아서 사실은 뭐 보온이라기보다는 지금 제 용도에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냥 뭐 민소매만 입기 좀 그렇다. 그냥 뭐 하나 걸치고 싶다. 이럴 때 뭐 비쳐도 전혀 상관이 없다. 그럴 때 예를 들면 뭐 top만 입고 걸쳐도 될 것 같아요. Top만 입고 이제 레깅스에 top 입었는데 조금 추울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걸칠 용도로 너무 좋고 진짜 얇아서 무겁지도 않고 가볍고 그래서 저 운동할 때 이거 많이 걸쳐요. 일단은 여기는 다른 바다가 아니지만 이제 바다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여름에 또 쪼리만 신고 다녀요. 그래서 이제 슬리퍼도 신어봤고 그리고 바지 뭐 요런 포인트, 요런 포인트. 이게 또 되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없는 거랑 다르거든요. 귀여운 포인트죠. 귀여운 포인트. 그래서 또 이 바지랑 위에 크롭 민소매를 매치해봤고 또 이게 어두울 수 있으니 화이트로.
이렇게 편하게. 세 개가 다 편하니까, 신발까지 편하니까 그냥 너무 편한 거죠. 항상 운전을 할 땐 이렇게 해야 돼. 운전을 할 때 특히나 편한 옷을 자꾸 찾게 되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더 이 브랜드 옷을 좋아하고, 그래서 운동이랑 관련 없는 스케줄을 나갈 때도 룰루레몬 옷을 자꾸 입게 돼요. 이 코디를 하고 장거리 운전을 하고. 근데 장거리 운전, 그래서 왜 비행기 탈 때 편한 옷 챙겨가잖아요.
어,
이제 비행기 오래 타면은. 근데 이거는 그러니까 그걸 따로 챙기지 않아도 된다는 거지. 그냥 그대로 가서 그대로 편하게 있다 그대로 나와서 가도 갈아입지 않아도 편하니까, 편하고 예쁘고 두 가지를 다 잡을 수 있는 거지.
아,
그래서 너무나 추천하는 룩이고, 이 바지 지금 매장에 있어요.
아, 이제?
<laughs> 매장에 있어요.
아, 네네네.
이거 블랙도 있고요, 이 보라색도 있는데, 이제 이거는 굳이 막 엄청 슬림해 보여야 되는 그런 코디는 아니니까 이렇게 밝은 색으로 선택해봤어요.
아, 바지는 얼마 정도 하나요?
이거 정확하진 않지만 한 18만 원 정도 하지 않았을까, 17만 원, 18만 원 정도 하지 않았을까. 다 그 정도인 것 같아요. 20만 원 언더.
위에도.
위에도 그 정도. 비쌉니다. 일단은 오늘 제가 밖에서도 그냥 다닐 때 혹은 여행 갈 때 밖에서도 입을 수 있는 사복 대신해서 입을 수 있는 편한 옷차림의 룰루레몬 옷들을 소개해봤는데, 제가 입었던 모든 착장들 다 운동도 가능하다. 운동할 때도 입어도 되지만 바깥에서도 입어도 되는. 그게 다른 브랜드와 룰루레몬의 차이다.
아, 만약에 남자친구가 여자친구한테 선물로 주기에 좋다면.
네. <gasps> 최고다. 당장 바로 해, 다들. <laughs> 당장.
당장.
나한테 물어봐.
아, 이거를 만약에 아무거나 사서 선물로 주면은 점수 딴다?
나한테 물어봐. 완전 딴다. 그 여자친구가 나 같은 사람이라면 최고.
아, 최고.
진짜 최고.
룰루레몬은 거의 모든 여성분들이 다 안다고 생각하면 돼요.
네, 운동을 좋아하는 모든 여성들의 로망이고 그렇게 돼버렸어요. 진짜 이제는. 내가 키웠다. 만들었다. 일단은 오늘은 제가 가장 사랑하는 브랜드 룰루레몬에 대해서, 룰루레몬 브랜드에 대해서 조금 추려서 소개를 해봤는데요. 사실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이 훨씬 많아요. 너무너무 집에 너무 많아서 계절별로 <laughs> 찍고 싶은 그런 심정이에요. 우리 피디님들이 힘드시겠지만 <laughs> 전 진짜 계절별로 룰루레몬 옷을 소개하고 싶고 또 제품별로 또 소개를 하고 싶어요.
아, 전혀요, 전혀. 전혀 힘들지 않아요.
너무 많고 일단 오늘은 편하게 일상 속에서 입을 수 있는 옷들 그냥 세 가지 착장 정도만 소개를 해봤고, 그리고 첫 번째 소개를 했던 필라테스 할 때 입는 옷들은 제가 다음 영상, 실제 필라테스 수업을 배우는 영상을 찍을 때 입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오늘 찍은 사진. <laughs> 잘 넣어주세요. 네. <laughs>